국가 AI 컴퓨팅 센터의 광주 유치가 공식적으로 무산됐습니다. 지역사회는 거대한 충격에 빠졌습니다. 각계각층의 반발이 터져나오는 가운데 광주가정어린이집연합회까지 성명을 냈습니다. 이들의 주장은 이것이 대통령 공약이었다는 점, 그리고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꼭 필요한 곳이라는 두 가지입니다. 연합회는 광주가 이미 국가 AI 데이터 센터를 운영한 경험이 있는 최적의 도시라고 강조했습니다. 지난 삼 년간 천백육십육 개 기업의 컴퓨팅 자원을 지원하며 쌓은 독보적인 지피유 효율화 경험을 이미 증명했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칠 년 개교할 AI 영재고부터 AI 대학원까지 인재 양성 체계도 이미 구축되어 있습니다. GIST, ETRI 같은 핵심 연구기관들도 모두 광주에 모여 있습니다. 연합회는 정부가 공공성을 약화시키는 기업 중심의 선정이 아닌 국가 균형 발전의 원칙을 지켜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광주는 공공형 AI 기반을, 전남은 민간 산업 기반을 강화하는 상생 구조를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대통령 공약이었던 AI센터 유치 무산, 광주 AI 산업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공공성과 균형 발전, 그리고 대통령의 약속, 이번 결정에 대한 여러분의 솔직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